쌔바닥이 길어서 뭐합니까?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, 예, 밖에도 안 나가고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막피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아이고, 어딜 쓸었습니까, 형님? 뭘 쓸었는데요? 나는 너를 쓸어버려야겠다, 이 새끼. 아이디가 쓸었군이 뭐야. 가세요. 뒤지세요. 애써치고 그냥 가네? 아니구나. 독 걸고 갔구나. 독이 광역독이 걸리나? 반격인가? 음, 좋습니다. 아무튼 아, 열, 열 시까지 다섯 명 찢으면 백 개 주신다고요? 지금 몇 시죠? 좋습니다. 다섯 마리요. 알겠습니다. 개같이 뛰겠습니다. 야, 이거 나 게임하다가 이거 배틀그라운드 막 이런 게임이나 해야 뭐 몇 마리 잡으면은 뭐 준다 이런 게 있는데 개같이 뛰겠습니다, 형님. 열 시까지 다섯 마리요. 입 벌리고 계세요. 바로 넣어드릴게요. 다섯 마리 뭐 맘만 먹으면 잡지. 열 시까지 사십 분 동안에 다섯 마리를 잡으면은 또 미션이 하나 떨어졌습니다. 제가 이런 거 돈 또 골라가지고 요즘 잘하거든요. 드슬은 두 마리 값 준다고요. 알겠습니다, 형님. 좋아요. 일단은 잡을게요. <laughs> 이게 중요한 건 내가 한 마리나 잡을 수 있으면 있을란가 모르겠다. 어저께 새벽에, 새벽까지 부지런히 썰었거든요. 어저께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, 잠시만요. 와, 이 새끼야. 너한테 어저께 두 번 죽었지. 개놈 새끼. 일로와. 이 새끼야, 내 두 마리 값. 이 새끼 졸라 세요, 이거. 총사인데. 아닌데? 가나? 가냐? 아, 여기서 뮨을 왜 써? 갔네요. 좋아요, 여러분들.
야미엠님 별풍선 열 개 꺼.
드슬 총사. 아이고, 형님 감사합니다.
들 비톤 두 마리 갑입니다. 킬.
감사합니다, 형님. 어저께 저 새끼한테 새벽에 싸우면서 두 번 뒤졌거든요. 좋아요. 달의 질리언 잡아가지고 꼭꼭 씹어 드시고, 형님들. 첫 봤다가 아주 기가 막힌 새끼로 찢어버렸네요. 자, 이 인분 찢었습니다, 형님. 비톤이라고. 심지어 어저께 저 새끼한테 두 번 죽었단 말이에요. 바로 복수했죠? 좋아요. 자, 이제 세 마리 남았죠, 형님. 자, 이십사 분 남았고요. 시간은 기가 막혔습니다. 에, 오졌고요. 방심하면 뒤지는 거야. 또 일로와, 이 새끼야. 일로와. 눈 마주쳤어요, 방금. 자, 형님 한 마리 더 들어. 아이디가, 아이디 꼬락서니 이 새끼야 임마. 아이디 예쁜 걸로 안 써? 일로와. 아이디 예쁜 걸로 쓰라고 이 새끼야. 죽었어요. 아이디가 이 새끼가 빨럼이 이씨. 좋아요, 형님. 두 마리 남았죠? 에, 안 되는 건 없어요. 항상 말하지만 잠시만요. 일단은 혈맹을 탈퇴한 그 막피 새끼가 한 마리 봤거든요. 이 새끼를 봤어. 이 새끼죠? 여러분들 이 새끼예요. 얘가 뭐하는 새끼냐면은 막피열.
야미엠님 별풍선 열 개 꺼.
아이고, 야미엠님 감사합니다.
가오나님 고생하셨습니다. 키키읒.
형님 그입 잠시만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봤죠 형님? 혈맹을 탈퇴하더라도, 예, 걸리면 뒤지는 거예요. 베스루어. 왜 막피냐 그랬냐면, 어, 말씀드렸잖아요. 내가 탈퇴하더라도 탈퇴하더라도 아이디는 외워놓는다 그랬어요. 일로와 쓸어 형님. 왜 단테스로 단 추천 감사합니다.
하드들님 추천 꺼.
왜 단테시기로 변신하면 뭐가 달라질 것 같니? 단테시기로 변신하면 뭔 좀 덜 아플 것 같아? 나 신화 변신이야 이 새끼야. 뒤진다 뒤진다 뒤진다고 말했다. 그러다 가는 거예요. 꺼지세요. 안 간다고? 안 아파? 꺼지세요. 안 아파? 꺼졌죠? 하지만 옆에 떨어졌죠? 뒤졌죠? 여러분들 이겁니다. 형님 미션 시간이 이 분 정도 초과되긴 했지만 요렇게 다섯 명을 찢어버렸네요 형님. 이거예요 형님들. 자, 안주 들어갑니다. 맛있게 드시고요. 이거예요. 웬만하면 배를 하세요 이 새끼들아. 뒤진다니까. 참 개같이 떨어져 나갔죠. 신화 변신으로. 에, 보이시죠? 옆에 떨어지면 아차하면 뒤지는 거야. 어, 이거예요. 웬만하면 귀환하세요. 뒤지기 싫으면.
야미엠님 별풍선 이백 개 꺼.
아이고 야미의 형님 이 분 늦었는데.
이 분 인정해드립니다. 키키으.
아이고 이 분 인정받아가지고 형님들 요렇게 미션을 성공했네요. 사십 분 만에 막피 다섯 마리 잡기 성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 형님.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형님들.